안녕하세요. 열정 박쌤입니다. 열정 박쌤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쓰기 생활. 이번 시간에는 편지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를 해봅시다.
편지쓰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본 자료는 미리 캠퍼스를 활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의 공부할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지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활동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편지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편지를 쓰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으로 편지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편지의 종류입니다. 편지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소식을 묻거나 전할 때 쓰는 안부편지, 생일잔치, 학예회, 결혼식 등 모시는 마음을 전하는 편지로 초대편지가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잘못을 사과하는 편지, 사과편지, 입상, 상을 받았을 때 등 기쁜 일을 축하하는 축하편지가 있습니다. 힘든 일을 겪은 사람을 위해 격려하기 위해 쓰는 위문편지, 남의 도움을 받고 고마움을 전하고자 쓰는 감사편지, 남에게 어떤 사람, 물건, 지역을 소개하는 소개편지, 좋아하는 사람이나 연인에게 마음을 전하는 연애편지도 있습니다. 와, 편지의 종류가 이렇게 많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 활동으로 편지를 쓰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를 쓰는데 편지를 쓰는 순서가 있나요? 네, 편지는 편지를 쓰는 순서가 있답니다.
첫 번째로 받는 사람의 호칭입니다. 이름 혹은 부르는 말로 편지를 받을 사람에 대해서 가장 알맞게 붙여야 합니다. 예를 들면 사랑하는 아빠에게 또는 고마우신 선생님에게 라는 식으로 호칭을 불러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사말입니다. 계절, 상대방의 형편, 환경에 어울리는 인사말을 씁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안부입니다. 상대방의 건강과 집안 식구에 대한 안부를 묻습니다. 네 번째, 자기의 안부입니다. 편지를 보내는 사람이나 그 집안 식구에 대한 안부를 전합니다. 다섯 번째, 편지를 쓰는 사연입니다. 편지를 띄우는 이유나 목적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밝힙니다. 여섯 번째, 주요 내용입니다. 상대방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양하고 재미있게 씁니다. 일곱 번째, 끝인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건강을 비는 인사말을 씁니다. 여덟 번째, 편지를 쓴 날짜를 적습니다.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보내는 사람의 이름을 씁니다. 윗사람에게 편지를 보낼 때는 올림을, 동료에게 편지를 보낼 때는 드림을, 아랫사람에게 편지를 보낼 때는 씀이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세 번째 활동입니다. 편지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씨를 정성스럽게 씁니다. 편지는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인 것만큼 글씨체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글씨를 예쁘게 쓰는 것이 편지를 잘 쓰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주제를 정합니다. 왜 편지를 쓰는가에 대한 이유가 확실해야 합니다. 하나의 주제로 자세하게 적지 않으면 편지의 내용은 중구난방이 되어서 산만해집니다.
세 번째, 기승전결이 있어야 합니다. 편지도 글입니다. 가볍게 인사를 시작으로 이야기를 펼쳐가다가 자신의 감정과 의사를 전하고 끝이 나야 합니다. 편지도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네 번째, 최소한 한 장 이상은 적어야 합니다. 너무 짧게 적은 편지는 읽기도 전에 감흥이 끝나버립니다. 초등학생의 경우는 적어도 한 장은 꽉 채워야 좋습니다. 초등학생 이상인 경우에는 두 장 정도 적는 것이, 두 장 이상 적는 것이 좋답니다. 편지 예시 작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의 감사 편지 보기입니다. 선생님이 이 편지를 읽고 사실 되게 많이 마음이 좀 뭉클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엄마에게. 엄마, 아빠가 없어서 힘들지? 내가 유치원 때 아빠가 돌아가셨지. 벌써 3년이 지났네요. 더구나 베트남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의령에서 일하면서 나를 홀로 키우고 있네요. 엄마, 마음이 슬프지? 그래도 힘내세요. 나도 아빠가 없어서 슬퍼. 이 편지를 쓰니까 아빠가 더 생각이 나요. 간장 공장에 다니기 시작하신 엄마, 집에 오셔서 힘들다고 할 때마다 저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 간장 공장에서 쉴 틈이 없어서 고생이 많으시지요? 제가 훌륭한 사람이 될게요. 이 아이의 글에서 아이의 마음이 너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읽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마음이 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저학년 아이들이 쓴 편지 예시 작품입니다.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는 말을 그냥 부모님께가 아니라 고마운 부모님께. 그리고 두 번째 계절 인사를 했습니다. 나뭇잎이 초록색 옷을 입었습니다. 초록의 푸르름이 좋아서 계속 보고 싶은 5월입니다.
엄마의 김치찌개는 너무 맛있습니다. 마늘, 양파, 고기, 김치 듬뿍 들어가서 먹을 때마다 엄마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저는 엄마의 사랑으로 오늘도 쑥쑥 자랍니다. 아빠는 저와 놀아주시고 많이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2021년 5월 14일 귀여운 둘째 땡땡 올림. 네, 다음 편지를 보겠습니다. 착한 우리 엄마에게. 엄마의 애교 많은 딸이 누구입니다. 제가 매번 동생을 낳아달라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엄마께서 일하러 다니신다고 피곤하실 텐데 제가 엄마 말씀도 잘 듣고 학교 숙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2021년 5월 14일 귀염둥이 땡땡 올림. 네 번째 편지를 보겠습니다. 너무 예쁜 우리 엄마에게. 엄마는 가게에서 열심히 일을 하십니다. 더울 때도 추울 때도 부지런히 하십니다. 열심히 일을 하셔서 옷도 사주시고 맛있는 과자도 많이 사주십니다. 우리를 위해 고생하신 엄마, 제가 어른이 되면 탕수육도 사드리고 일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정말 정말 사랑해요. 2021년 5월 14일 사랑 담아서 막내 땡땡 올림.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편지쓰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편지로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독후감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